난 팔도 닿을 수 있다고. 난 팔도 닿을 수 있다.
우리 집 키가 커. 어, 저기 위에 올려놨네. 강아지는?
강아지도 올려주고.
응. 그래, 강아지도 올려줘. A, B, C. 라고 했어. 재하가 A, B, C래.
ABC가 아니야. 재하야.
재하 책 읽고 있으니까. 지우야. 그렇게 하면 재하 아야해, 지우야. 지우는, 밖에 나가봐, 지우야. 아까 우리 사온 책 읽.
안.
응. Red and jelly. Jelly 좋대. Rainbow jelly. 예, rainbow jelly 좋아해.
Motor.
응.
Pink and green and pink.
응.
Orange.
Purple.
A purple and yellow and purple.
Purple jelly.
Purple.
젤리 좋아한대. 무지개 젤리.
무지개 오직 무서운 무서운 슈퍼 우주.